약간 울면서 샤먹기로 비트를 누른 거라서 그래서 지금 망가졌죠.
그렇죠. 그러니까 보스턴이 지난번 경기에도 이런 장면들이 좀 있었거든요. 노퓨처를 방지하고자 하다가 아끼다 못된다가 되는 이런 상황들이 이어지는 걸 조심해야겠습니다.
네. 그쵸.
거점 게이지 토론토 계속 유리합니다.
오버클럭이 있긴 합니다만 이거 핫바가 궁이고 도는 시점이고 지원가 궁이 없어가지고 많이 좀 부담이 되죠.
네. 465입니다. 데미를 넣었어요.
잘 들어갔어요. 와, 너무 예쁘게 들어갔는데요.
아, 포커싱도 너무 깔끔했고 오버클럭이지만 정리 안 되고 튕겨내게 갑니다.
월도 폼이 최근에 굉장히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네. 이거 그대로 끝났죠.
야, 이러면 그냥 산당 소탕 거점 홀딩도 못하고 마무리됩니다. 첫 번째 라운드 토론토.
보스이 계속 소극적으로 하는데요. 들어가다가 리스크가 있으니까.
이거 집결 유지하면 희수가 오겠는데요?
그쵸. 일단 선집결.
얼동 튕겨내기로 앞쪽. 아! 근데 너무 앞쪽에서 재미를 보려고 한 게 아닌가. 분열 사격 다 맞았거든요?
네, 이거 희수 밥이 빨리 돌아야 돼요.
네.
자리 다 밀려났습니다.
루시우의 뒤에 합류가 늦었기 때문에 이제 왔습니다.
하필 희수를 보냈어요.
아, 빅토리아!
이야, 중요할 때 두 번의 희수를 딜러들이 보낸 게 지금 보스턴이 너무 좀 좋은 상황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이러면 사실상 거의 보스턴이 그냥 끝낼 수 있는 상황까지 거의 다 왔거든요.
그쵸. 희수가 올 때, 아, 빅토리아.
와, 빅토리아 터져줍니다 오늘.
네, 이거 많이 어렵죠.
계속해서 어그로 홀딩하고 있는 과정에서 희수의 밥을 기다리고 있는 건데 다시 한 비비기가
그쵸. 이거, 아, 네, 밥을 던지긴 했습니다만은 페이스 비트가 곧 오기 때문에 네,
되더라도 출혈이 너무 큰데요. 네, 그리고 밥도 거점으로 못 들어왔어요. 이러면 마무리됩니다. 1대1.
사륙을 깔끔하게 한턴 정리하고 70%까지는 갈 수 있을 만한 상황이거든요.
이번에 매그 사륙각을 보고 있습니다. 근데 그 사이에 페이스가 변수.
오, 사륙을 아끼면 베스트인데요?
이거 사륙 아껴지면 토론토는 멸망이에요.
진짜 베스트죠? 네.
있습니다. 한파 쪽에 1인공.
좀 버티다 보니까 눌러.
어?
이거 집결 있어서 할만하죠, 토론토.
아, 이거 MCD 페이스가 살아서 버텨야 되는데. 와!
와!
매그!
자, 얼도 검이 오나요? 검이 와야 되거든요.
네, 따라가는 위치에 도류까지 넣어주면서 MCD가 버티면, 아!
검 왔어요! MCD 끊기고!
검으로 힐러들을 전멸!
야, 타이밍이 너무 좋았어요.
네, 대회 누적됐고 희수가 마무리. 이렇게 되면 토론토가, 아, 이게 보스턴이 힐러가 두 개 다 있는데
네. MCD가 하필이면 오는 타이밍에 가버려서, 아, 멀어요, 멀어요.
집결 눌렀는데 집결 어딨나요? 집결 집에 있나요? 없어요. 결국 첫 번째 세트 토론토 디파이언트가 잡아냅니다.
자, 이러면 보스턴은 아까와 마찬가지로 발렌타인이 희수를 견제해주는 방향도 제일 좋고, 그게 아니라 일단 수비다 보니까 좋은 자리를 최대한 내주지 않는 방향이 좋아요.
네, 그렇죠. 근데 분열 사격이 생각보다 좀 쉽게 빠졌거든요.
한 번에 열렸는데요.
네,
그리고 발렌타인 앞에 있었다 보니까 원래 사이드 오른쪽에서 양각을 잡아야 되는데 뒤로 물러나다 보니 한 번에 여기가 열렸어요.
그렇죠. 그냥 안에 들어와 버렸거든요. 이러다가 이제 시선 선수 변수나면 게임 터져.
그쵸?
와!
스킬 많이 빠졌어요.
그렇죠. 아, 이거 분열 사격 너무 지금.
아, 이 전진에서 겐지 있다가 빠진 이후에 스노우볼이 <laughs> 너무 많이 굴러갔는데요, 지금.
네. 아예 자리를 너무 내주고 시작을 하고 있는 보스턴입니다.
네. 아, 이거는 그냥 밀렸다고 봐도 예, 무방할 정도로.
이거 무서운 거 와요. 이거 무서운 거. 무서운 거 둘.
오!
근데 나머지 친구들이 지금 세요.
그렇죠. 남아있는 친구들이 정리할 수 있는 그림, 결국 토론토가 A거점 손쉽게 획득해내는 모습입니다.
네, 이게 리스폰이 뭐 매그 선수가 먼저 가고 나머지가 좀 갔으면은 그래도 좀 맞을 텐데 매그가 뒤늦게 가서 지금 리스폰을 안 맞고 비빌 수도 없었고요.
네. 자, 이번에 이속 올리면서 안쪽으로 달라붙고 있는 토론토.
근접 화물쪽으로 최대한 붙겠다는 생각인데요.
네. 밤을 최대한 밀어놓고 내려와라. 자, 불연성 한번 덮어줬죠.
자, 오, 밀어낼 생각이었고요.
2층 쪽 떨궈내기. 아! 하지만 희수가 먼저 변수. 이거 다이너마이트까지 들어갑니다. 2층 쪽.
내려와야 돼요.
비벼야 되거든요.
내려와야 됩니다. 자, 급하게 내려오면 바로 그냥 얼도의 용검각이죠.
네, 외침 이후에 그냥 마무리 지을 만한 용검. 그러나 페이스가 정리 하나만. 하지만 교환.
자, 근데 검으로 그냥 썰면 되는 상황이라 시간 문제로 보입니다.
네. 앞라인 버틸 수 있는 앞라인이 퇴근해버렸기 때문에 힘들어 보이는 보스턴인데요.
야, 최대한 그래도 많이 버티긴 해요. 이거 이러다 변수 나오면 모르는데 그래도 오늘 토론토가 집중력이 확실히 좋습니다.
와! 페이스가 되게 잘 버티는데요?
네, 이게 미지수긴 하거든요. 이게 네.
그리고 구조물이 워낙 많아가지고.
그쵸. 공간 자체도 문이 좀 좁아가지고 초롱이 마킹하고 밀어내면은 벽에 그냥 꿍하고 머리 박을 수도 있어요.
네. 그렇죠.
요즘에 그런 그림 많이 나오잖아요.
페이스가. 그러니까 이게 결국 근데 이게 사력이 잘 들어가면 끝낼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아, 네네네. 자, 페이스가 아까부터 핫바 마킹을 굉장히 잘해줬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핫바.
네. 자, 이번 턴 핫바에게 많은 것이 달려있습니다. 3점을 먹느냐 안 먹느냐는 사실 핫바 선수에게 달려있다고 과언이 아니에요. 빅토리아 체력일 버텼고요.
최대한 홀딩하면서 벽 쪽 핫바도 최대한 의식하고 있어서 스킬 안 쓰고 몸으로 밀고 있어요.
자, 안쪽 들어갑니다. 자, 네. 잘 들어갔어요.
3인궁!
딜러 다 들어갔고 뒷라인 물립니다.
아, 빼다가 갔어요. 이거는 이제 그냥 들어가죠?
네, 이거는 충분히 그냥 끝내버릴 수 있는 상황. 결국 정리 비빌 수 있는 선수가 없습니다. 들어갑니다. 아직 들어가진 않았고.
네, 여기까지 쉽게 잘 들어왔거든요.
네. 다이너마이트 2층 쪽을 계속 견제하기 위한 움직임. 대체하는 과정에서 이제 빅토리아 선수가 변수를 아직까지는 잘 숨어 있습니다.
네, 한방!
오!
오! 자, 점점 희수의 딜각이 좀 줄어들고 있어서 네, 이거는 보스턴이 좀 들어가다 변수만 안 당하면 상황이 좋습니다.
이런 거 헤드 맞으면 큰일 나거든요. 그렇죠. 지워지고 있죠. 네. 하지만 문제는 들어가는 과정에서도 큰 재미를 못 보다가 결국 발렌타인이 잘라냈고요.
어? 자, 체력 관리 또 안 되죠. 한 명 그대로.
희수 딜각 안 나오니까 결국 무너집니다.
네. 초반에 얼도어 선수 스킬 쓰고 입구 지역 쪽에서 막으려고 하다가 정면에 억제가 풀리고 난 다음에 2층을 너무 빨리 먹혀서 지금은 보스턴이 희수 선수 딜각 지우는데 별로 리스크가 없었죠.
네.
너무 빨리 지웠어요. 바로 막히는 턴이긴 합니다. 이거 지원과 궁 두 개가 한 번에 오는 상황이라 딜러들만 먼저 지워줘도 이거는 좀 되게 의미가 있거든요.
그렇죠. 반대로 보스턴은 조금 시간이 필요해 보이거든요.
네, 먼저 질러요.
자, 집결과 함께 여기서 터지면 문제가 심각해집니다.
MCD!
힐러들! 오!
잘 빠지긴 했거든요.
버텼어요. 그리고 비트까지 그냥 찌르고 지르거든요.
이것까지만 흘리면 되는데.
으아, MCD!
자, 용검 발렌타인!
아!
아!
발렌타인 체력 관리가 안 돼요.
네.
레이거마저 숨겨내깁니다. 용검 꺼내드는 토론토 얼도우.
아, 진짜 최대한 흘리려고 막 드리블하고 막 건물로 숨고 막 이랬는데도 지금은 이 토론토의 집념 물어뜯는 힘이 너무 셌어요.
아우. 근데 토론토도 제가 봤을 때는 한 3초 정도 킬 더 안 나왔으면 세질 뻔했어요.
그쵸. 막 이게 집결로 푸시했는데 안 돼서 비트까지 누른 거였기 때문에 그 다음에 위험했거든요.
<laughs> 그렇죠. 아, 오버클럭 어딨나요? 오버클럭 집에 있나요? 아무도 없습니다.
아,
결국 2세트도 2대0 토론토가 앞서 나갑니다.
되게 효율적으로 한타를 한 편이라서 불리한 궁은 좀 잘 넘어왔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렇죠. 사실상 집결 오버클럭으로 그냥 압박하면서만 들어가도 토론토 입장에서 기분 좋을 만한 상황이지요.
그렇죠. 오버클럭으로 밀어내고 집결로 붙겠다는 생각이죠.
네. 자, 하지만 균열을 냈어요.
한 방!
어?
어!
빅토리아!
야.
근데 물려요. 빅토리아 물려요?
네, 이미 거리가 좀 많이 좁아졌거든요.
네. 분열상의 이후에 물리고 있고. 와! 이러면 일경유지는 그냥 들어갈 만한 상황이 토론토 입장에서 만들어지겠죠.
네, 오늘 확실히 궁극기를 쓰는 뭐 패턴이나 위치나 운영이나 이러는 거는 토론토가 조금 더 좀 매끄러운 것 같고요.
네. 이게 서로 간의 비트와 함께 우악 하고 들어가는 타이밍에 옵저버들도 당황을 해요.
이게 순간 그 체력들이 평균 한 1700, 1800 돼버리니까 감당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치고 나옵니다. 한번 홀딩 됐고요. 근데 희수의 오버클럭 거의 다 왔어요.
아, 이거 약간 좀 공간.
오버클럭, 아하! 이러면 버텨내기가 힘들죠.
네. 그나마 하나에 좀 합류했을 때 탁 하고 좀 킬이 나왔어야 되는데 그게 안 돼서.
와!
아, 희수 에임 깔끔하죠.
네, 침착하게 잘 버텨냈고, 자, 앞쪽에서 이 30초의 시간 집결이라도 뽑아 먹어야 된다라는 판단. 반대로 토론토는 이거 이겨내면 또 모르거든요.
생각보다 여기서 보스턴도 한타 구도가 할만해서 이건 토론토가 좀 신중하게 나가야겠는데요.
자, 선집결 MCD 바로 올려야겠죠.
자, 맞집결도 올라갔고요. 자, 비트까지 이왕이면은 투자를 한바 정리!
집결 올려놓는 턴. 오우! 아빠 정리 희수까지.
이러면 이거 화면도 못 밟겠는데요.
못 밟겠죠. 못 밟겠죠. 더 이상 가기에는 좀 역부족으로 누군가 가요.
일단 얼도 아, 이제 5초 남았는데
겐지가. 아하, 하지만 산화됐고요. 왔어요. 초롱! 누구보다 빠른 초롱!
아,
밀고 버티고 집으로. 여기까지입니다. 결국 보스턴 업라이징이 3점은 내주지 않은 채 수비에 성공을 했고 토론토도 여기까지네요.
네. 빅토리아 선수가 사륙 안 맞고 좀 호응해주는 그림이 보스턴은 나오면 될 것 같고 토론토는 그냥 얼도우가 한바 사륙에 잘 호응하면 되거든요.
페이스에게 1인공 잘립니다.
정리.
근데 교환인데 마사류까지 이러면 그냥 밀어낼 수 있겠죠.
빅토리아 거리 잘 벌렸죠. 네. 이거는 비비기도 어려워 보이죠.
네. 하지만 그냥 뒤로 빼요.
안전하게. 겐지가 없으니까 또 안전하게 하네요.
네. 안 눌러줄 것 같죠?
네.
이렇게 인원수가 적을 땐 안 누를 테니까 빼자라는 판단 오더가 나온 것 같고 보스턴 궁은 많습니다.
궁 자체는 지금 할만한데요. 이게 그냥 오버클럭 키고 그냥 방 단체로 들어가면
변수만 안 나오면 돼요. 자, 3인 사륙 잘 들어갔습니다. 연계가 됐어요.
홀딩 홀딩.
어우, 빅토리아 오버클럭까지 써주면서 과감하게 투자. 집결 눌렀어요?
페이스를 잡아서 눌렀어요.
와?
페이스를 잡아서 눌렀는데 이게 MCD 위험해요.
와? 이걸? 이게 얼더욱 초롱 트와일라이트?
야, 이거 페이스 잡은 게 너무 컸죠.
와! 아니, 정커 퀸이 없으면, 이거 없으면 잇몸으로!
와, 야, 와, 토론토!
막았습니다. 완막! 야, 3대0 토론토가 셧아웃 시킵니다.
핫바가 활짝 웃고 있어요. 그 정도로 오늘 경기력이 토론토가 너무 좋았어요.
나 오히려 비트를 찍고 나가보자 나가보자 하지만 그냥 용검이 갑니다.
근데 비트 먼저 빠지면 끌어져서 캡처 용검을
아, 캡스터! 캡스터!
야, 깔끔해요.
이러면 와, 이거는 와우!
이건 끝났죠? 네. 이거는 그 다음 턴에 입구를 통과하기가 너무 힘듭니다.
지금 캡스터 얼굴 보세요. 엄청 즐거워 보여요.
네.
몰델 바깥쪽에서 잡아내긴 했습니다만 아!
근데 끊겼어요. 비비는 거, 비비는 거 밟으러 와야 되거든요.
비비는 것도 아무도 없습니다.
루시우!
아무도 없어요. 오버클럭까지 앞쪽에서 결국 마무리합니다. 결국 1라운드 글래디가 가져가네요.
아, 근데 지원과 궁이 너무 많고 루크미노가 끊겨서 전개가 좀 어려운데요.
캡스터가 몰델 정리했고요. 이렇게 되면 딜러 없습니다.
아, 어쩔 수 없이 시간이 없어서.
네, 안쪽에 들어가서 와! 과감하게 그냥 뒤쪽 보는 판단까지.
네. 아, 이거 그냥 강제로 마지막 턴 될 것 같은데요.
아, 갈려요, 갈려요. 이러면 여기 사육 들어갑니다.
네, 크라위도 위험하고요.
아, 3인 사륙 크라위 캔슬.
아, 이대로 끝나겠죠?
네, 이거는 그대로 끝날 만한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루크미노 혼자 외로워요. 퇴근.
네.
이러면 아무도 없죠. 팀 킬.
아유,
1세트 마무리입니다. 글래디.
파리도 시도를 해봐야죠.
그렇죠. 역시나 이 왼쪽 건물 이후에 안쪽 건물까지 치고 들어가는 게 중요한데 오히려 먼저 들어가는 글래디입니다.
야, 조이기 좋은데요?
안쪽에 들어가서 근데 역으로 도브가 잡았고.
오, 끌어들여서 지금은 네, 킬 잘 됐죠?
네.
야, 도브!
도브! 지난 경기 때도 이 도브 선수는 진짜 킬 캐치가 기가 막혔거든요.
네, 반대로 글래디는 지금 방금 전에 좀 흥분해서 들어갔어요. 원래 저 루트에 저렇게 과감하게 들어갈 필요는 없는데, 네, 본인들이 약간 좀 넓은 공간에서 poking하면서 해도 됐는데 지금은 조이려다가 터졌죠.
그렇죠. 좀 줘도 되거든요.
이왕이면은 몰델이 썰어야겠는데요. 그거 말고는 스페이스가 그냥 긁으면은 그거 무시하고 본인이 그냥 공중으로 검 그어가지고 예, 빠른 용검 가는 거 말고는 없는 것 같아요.
빠른 용검. 빠른 용검으로 오버클럭팅 해피를 터트린다면. 아우, 터트렸어요. 됐어요.
자, 나머지 잔당 빨리 정리해야죠.
아!
근데 이러면 빛이 오거든요.
이런 몰들이 그냥 정리당했고 비트를 그냥 찍어서 스페이스를 살렸습니다.
아, 이러면 아, 밀려나요, 밀려나요.
네, 루크미노 차량을 오오오오.
도브?
하지만 도브의 오버클럭.
이거 스페이스 참아야 됩니다. 누르면 안 돼요.
아!
아!
아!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그러나 해피?
아, 근데 집결이 있어서 이거는 예, 맞습니다.
자, 네, 유지력 차이가 나요. 이거 들어가겠죠. 이건 더 이상 비비기가 캡스터도 힘듭니다.
아, 이거 세게 굴러가겠는데요.
들어가는 파리 터널.
자, 문제는 집결과 용검이 글래디에게는 주어져 있고요. 어? 오? 이런 암살?
아, 이거 그냥 검 뽑을만 하거든요, 이러면.
아!
검도 안 뽑아도 되겠는데, 와우!
와! 어? 이 마지막 이건 좀 아쉬운데요.
네, 아, 이거 선 그어놓고 있다가 리스폰 맞춰지면 바로 올래다가 이런 대형 사고가.
아, 이게 이번 턴을 한번 맞서 싸웠어야 되는데 이러면 비트를 어이?
네. 이거 비비려고 본대 통과하려고 눌렀죠.
어쩔 수 없이 눌렀어요. 눌렀는데 아, 뒷라인에서의 균열이 날 수밖에 없겠죠.
캡스터가 순간 캐치를 너무 잘했네요.
네, 그걸 루크미노를 바로 잡아버리는.
네. 아니, 위기감 없이 그냥 가네요, 이거는.
그렇죠. 이런 경우도 있었죠. 둠피스 트레이서가 나와서 둠투 오랜만이긴 합니다만 비비는 용도일 뿐 더 이상 강해력 부족으로 보입니다.
<laughs> 네. 밀려나고 하나도 정리되는 그림입니다.
네, 비트까지 찍으면서 그냥 마무리하는 그림. 결국 글래디에이터즈 수비에 성공을 했고 파리터널 3점은 채 먹지 못합니다. 다시 한번 체력 회복하고 돌아오는 몰델. 스페이스 선수도 체력이 좀 없었기 때문에 다시 농성 중.
자, 약간 진영이 갈려있거든요. 이거 양각만 글래디가 당하죠.
네,
한쪽만 푸시 확실하게 하면 밀 수 있는 구도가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도 캡스터가 도부의 견제를 너무 잘해줘서 아, 결국 루크미노 갔고요.
네. 자,
또다시 뒷라인.
이격됐던 게 마무리가 된 걸로 보이죠.
네, 아, 포커싱도 너무 좋고 캡스터가 날아다닙니다.
네, 갈라놓은 거를 정리를 너무 잘해요.
네, 진영도 그냥 쭉 밀고 들어와서 잘 먹었기 때문에 결국 정리.
어휴, 이거 궁도 안 쓰고 민 게 너무 좋은데요.
야, 이거 기회인데요, 파리터널.
네. 반대로 글래디는 빠르게 패스를 해서 이속 3번을 진짜 배분을 잘해야 됩니다.
자, 오버클럭 집결로 올라옵니다. 변수가.
오, 스킬 2개.
네. 자, 뒤쪽으로 빠지는 가운데 하지만 오버클럭으로 재미를
크라위 갈기!
크라위
크라위!
아우! 버텨요!
살았어요!
버텼어요.
네.
아!
아,
결국 체력 관리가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갔고요.
이제는 충분히 밀려날 것 같습니다. 궁이 지금은, 예, 그쵸.
파워슬라이드 여기다 쓰면 죽죠. 이러면 화물 이동 충분히 가능해 보이는 글래디입니다.
글래디가 스킬 배분 되게 잘했어요. 집결로 붙고 외침으로 붙고 그 다음에 추가로 붙어서 파리가 최대한 붙었지만 체력 관리가 너무 안 돼가지고.
네. 그렇죠.
네.
자, 몰델과 캡스터 용검 그리고 비트 그리고 사륙 스페이스 3인궁.
잘 들어갔어요. 몰데도 맞았어요.
비트 빠졌어요. 맞비트 이후에 캡스터. 근데 크라위 사륙 안 오나요?
캡스터 용검 엔딩각.
만용검.
캡스터 마킹.
몰델.
아, 딜러들이 근데 사륙.
아하, 그 마지막 한 방. 사륙. 사륙. 근데 GH 버텼고.
아, 근데 호응할 사람이 없어요.
없어요. 딜러가 선택을 했어요.
아, 네. 야, 딜러 캐리가 이걸
만들어냅니다. 집결은 절망이죠. 이렇게 되면 글래디가 결국 밀어내면서 2대0 매치 포인트 만들어냅니다.
1m 차이로 이게 홀딩이 돼가지고 베스트가 됐는데요.
그렇죠. 자, 오히려 사륙, 아!
오, 몰데궁은 야, 이러면서 예.
바로 잘라내고요. 오버클럭까지. 아, 이게 그러니까 비트를 아쉽죠 이러면.
아, 차라리 집결이 됐으면, 예, 비트가 남고 집결이었으면.
네.
아, 이러면 파리 이터널을 기분 좋게 깔끔하게 비트까지 그냥 투자하고 사륙과 도부 선수의 오버클럭 캐리로 1경기 밀어냅니다.
아하.
자, 결국 이제는 진짜 마지막 한타가 돼버렸습니다.
뭐 크라위가 비트로 이제 좀 잘 상대편 거 카운터 쳐준 거 이후에 본인이 사륙만 잘 긁어서 거기에 호응이 된다면 모르겠는데 이거 해피가 최대한 안 맞고 스큐드 집결에다가 스페이스과의 호응만 되면 그냥 막는 구도예요.
네. 이럴 때마다 나와주던 도부의 변수kill, 그런 것에 기대해야 되는 입장이 됐거든요, 파리.
이왕이면 해피까지도 좀 보낼 수 있는 구도가 필요한데요.
네. 와! 하지만 해피가 역으로 보내버리고요.
해피! 아, 사륙이 캡터한테만 들어갔어요.
네, 1인궁이었고요. 이러면 인원수도 부족하고 사륙 2인궁 몰델 루크미노 쪽 들어갑니다.
네, 용검도 와버렸습니다.
네, 이건 그냥 힘으로 찍어 누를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졌죠.
네, 아 전턴에 그 입구가 너무 헐거워져서 한 번에 밀려서 게 너무 컸죠.
여기까지네요. 네. 결국 파리 이터널의 공격은 2점에 채 들어가지 못한 채 마무리가 됩니다. 맞비트 이후에
자, 집결까지도 이어질 것 같거든요.
네, 그러면 집결 눌러놓고 용검 꺼내면 오!
킬. 근데 이거 좀 더 봐야 돼요.
교환이에요.
네, 캡스터가 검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네, 충분히 가능해요.
근데 그렇죠. 검 갈 것 같거든요. 그렇죠. 다음 외침턴. 근데 맞집결 라카텍
이러면 살짝 바로 야, 정커퀸 체력 보고 썰자는 콜이 너무 좋았는데요.
좀 부담인데 그냥 썰어내기. 아, 그냥 네, 딜 계산이 딱 완벽하게 만들어줬기 때문에 크라위가 갔어요.
네. 야, 템포 사류까지 어차피 위에 살짝만 밀면 되니까 지금 여기서 그냥 과감하게 털고, 야 이거 자신감.
어우, 과감하게 그냥 누르면서 글래디에이터즈가 1경유지 돌파에 성공을 합니다.
네. 자, 근데 이거 궁 상황은 솔직히 사륙이 진짜 대박이 나가지고 정리하지 않으면은 파리가 되게 좀 힘들어 보이긴 한데요. 네, 글래디가 되게 좋아요.
그렇죠. 크라위 쪽 체력 관리 안 되는 거 사륙 3인공 비트까지 그냥 덮어버립니다.
잘 들어갔습니다. 아, 브리기테 쪽! 아, 비트 전에!
아, 그래도 이 안에 잘났거든요?
캡스터! 캡스터!
아, 이 안쪽에 숲기. 야,
아, 근데 오늘 크라이 포커싱이 글래디가 잘 돼서, 예, 이건 그냥 그대로 굴러갈 것 같은데요.
잘 돼요. 아, 이러면 하나둘씩 잘려나갔기 때문에 아우, 캡터.
야, 그대로 들어가기 직전!
네, 이거는 더 이상 비비기가 어려워 보이는데 집결 올라갔는데요, 볼델.
이제 스킬 없어요, 스킬 없어요!
네, 버텨요, 볼델. 아, 하지만 갔고요.
아!
크라이 볼까지 꺼내왔습니다만
근데 이건 그냥 비비기에 불과하죠.
네, 해피 파라예요 지금.
네, 게다가 최대한 빨리 오려고.
그냥 일방적으로 때리려고 이 앞에. 네, 이러면 더 이상 0.08 떨어지면 끝났죠.
아, 볼 터졌어요. 근데 킬이 나와야 되는데
이러면 경기 마무리됩니다. 글래디에이터즈 3대0 셧다운 만들어냅니다.
이 튀어나오는 입장에서 먼저 사륙에 노출될 가능성이 높아서 이 시야가 없단 말이에요.
네,
밴쿠버가 잘 넘어와야 됩니다.
자, 이번 사륙턴 킹 선수 체력 관리 안 되고요.
전체 체력이 요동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단테는 아무도 안 들어갔어요.
킹! 잘 들어갔어요. 그쵸, 들어오는 걸 카운터 치려다가 오히려 지금 근데?
그래도 들어온 거 잘 정리가 됐고 이게 킹이랑 아스파이어가 체력 관리가 안 되는 상태라 호응이 안 됐어요 이게.
그쵸. 이게 사륙 자체는 잘 들어갔는데 본인들만 <laughs> 들어가 있어서 예, 좀 아쉽게 됐죠.
네. 그래도 아스파이어가 하나 교환을 만들어줬고 근데 거점 홀딩이 안 됩니다. 결국 휴스턴 아웃로즈 첫 번째 라운드 가져가네요.
그쵸.
자, 밴쿠버 입장에서 이제 마지막 한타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거점 터치.
와우! 이번엔 아스파이어!
아스파이어! 고각에서 잘 쳤죠. 야, 문제 그쵸, 검까지 봐야 되고.
자, 직접 근데 문제 궁차이. 그냥 바로 어쩔 수 없이 비트 찍었고 마비트까지 올립니다. 랩!
네, 단테공도 있어서 이거 쉽진 않거든요.
문제는 그 다음 46이 너무 잘 들어갔습니다.
사륙 잘 들어갔어요.
너무 잘 들어갔습니다.
야, 그대로 깔끔하게 마무리.
이거 끝났는데요.
네.
100대0 비비긴 합니다만 시간 문제겠죠.
흠잡을 데가 없는데요?
완벽한데요 지금 휴스턴?
네.
마무리! 첫 번째 세트 휴스턴 아웃로즈가 기분 좋게 100대0 마무리 라운드까지 만들어냅니다. 자, 하지만 대치가 길어지면 메리트 선수 이런 다이너마이트 프리 딜 잘 들어갔어요.
자, 다이너마이트 빠진 거 봤고 겐지가 뒤편이니까 그냥 패스했어요. 잘 들어왔습니다.
네. 뒤쪽 안쪽까지 들어가서 농성 아직까지 스킬 쿨 타임 굴리고 있고요.
자, 애쉬 딜각이 서서히 많이 없어지거든요.
네. 펠리칸이 좀 변수를 보기 위한 움직임 보여줬고요.
네, 한 번의 대시가 밴쿠버 중요해요.
자, 분열 사격 던져놓고 움직입니다. 근데 체력 관리 안 돼요.
휴스턴 수비 좋은데요.
네. 자, 뒤에 지금 빠졌고요. 양쪽 다.
펠리칸, 펠리칸, 펠리칸.
펠리칸 튕겨내기 이후에 살 수가 없어요. 아즈텍이 정리합니다.
이거 그쵸.
이건 크죠.
대치를 하고는 있습니다만 변수가 너무 많이 나왔어요.
톰니칼까지. 네. 미로의 톰니칼까지. 그리고 메리트도 버틸 수 있는 힘이 없고요. 이러면 그냥 뚫렸죠.
네. 일단 단점이 나왔죠.
오우.
여기 첫 번째 연장은 사실 어쩔 수 없는 부분들이 많아요. 겐지가 무리했다가 혼자 갈 수도 있는 확률이 높고 애쉬라서 이게 공간이 좁아지면 안 되는데 공간에 또 이제 겐지가 무리 안 하면 줄 수밖에 없으니까 여러모로 좀 굴러갔죠.
네.
단테의 궁이 굉장히 좀 중요한 시점이 됐고요.
사실 집결로는 사력을 지울 수가 없기 때문에 잘 들어가면 그냥 집결 올리고도 질 수 있어요.
네. 자, 2층에서 선템포 잡을 수 있을 만한 위치를 일단 잘 잡았습니다.
다이너마이트 때문에 시간을 계속해서 끌리고 있고.
네, 오, 톰니칼.
톰니칼.
떨어졌어요!
밀었어요! 야!
야, 단테!
이게 떨어져가지고
야, 이거 너무 좋았죠? 집결고 날아갔어요.
너무 위험한 위치에서 사력을 쓴 게 아닐까 싶거든요.
네, 과감했죠, 미러.
네. 이런 단테가 그냥 각 보고 둘. 자, 그래서 킬을 어? 아스파이어? 어?
길어집니다, 이거?
사력이 교환이 되면 이게 5대4예요.
펠리칸 거만하면 어려울 수도 있겠는데요?
네, 단테도 이제는 곧 퇴근하기 직전. 퇴근!
미로도 지금은 아슬아슬하게 유지됐고 오버클럭도 와버려서 시간 문제입니다, 이거?
야, 이걸
와.
야, 대단한데요 정말.
아, 근데 이거는 오히려 오늘 약간 사륙이 패배 플러그가 되나요?
이러면 밀었죠? 야, 아까 사력이 둘 들어갔는데 아스파이어가 메리트 잡아버려가지고 밥도 안 와서 지금 오히려 이번 한타를 펠리칸이 정리를 다 해버리는 바람에 용검도 빨라요.
<laughs> 네. 이거 그냥 집결을 키고 최대한 방어구를 두른 다음에 사륙공만 잘해도 용검으로 정리할 수 있는 그림이 충분히 나올 것 같거든요.
네, 그렇죠. 자, 궁상면에서는 밴쿠버가 압도적으로 좀 불리해 보이는 상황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네.
믿을 건 아스파이어의 변수.
또 직선으로 들어와야 돼가지고 부담이 많이 되죠, 밴쿠버.
네. 자, 오히려 맞사류 둘둘.
카운터 사륙. 자, 용검 왔어요.
자, 하나 집결이 둘러져서 랩은 버텼고요.
네, 아하.
아, 펠리칸이 그림을
야, 5kill이에요.
그려버렸네요. 와, 다 잡았습니다.
<laughs> 예.
All kill 펠리칸. 않게 막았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상황이고요. 자, 마지막 장면이지요.
자, 여기서 갈렸죠. 예. 반이 갈린 상태로 그냥 그대로 못 넘어오게 긁었어요.
야, 여기서 all kill 깔끔하게 전원 처치 보여주는 펠리칸이었습니다.
약간 어떻게 보면 지금 오늘 휴스턴 플레이가 그 토론토랑 되게 비슷하거든요.
잖아요.
어쨌든 이게 오늘 경기 이기고 그 다음 경기도 잘 해내면 토너먼트 가서 만날 거예요. 예, 만날 가능성이 좀 있어서
모는 게 좀 늦었거든요. 데미지 많이 입었습니다.
입구를 여기가 넘어온 것만으로도 지금 메리트는 너무 좋죠.
와우! 완전 프리 딜!
예, 수비할 때와 느낌 다르죠.
네, 킹 선수가 오는 게 좀 늦었고 바로 커버해줍니다.
라스트로 백업 너무 좋았습니다.
또 이렇게 건드려 놓으면 펠리칸이 다 정리.
네.
와, 휴스턴 뭐죠? 다시 좋아졌는데요?
이게 공격할 때 애쉬 장점이 지금 확실하게 살았고 밴쿠버가 입구를 너무 활짝 열어줬어요.
자, GH 밴쿠버 용검 꺼내 듭니다.
결. 자, 밥도 그냥 던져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마사비트가 이제 찍었어요.
자, 밥 던지고요.
만비트! 아직 딜러 들고 멀었기 때문에 이거 그냥 압도적인 승리를 가져올 수 있나요?
오.
진짜 완전 갈렸거든요.
아즈텍!
아!
근데 이거는 밥 위치가 너무 좋았어서 퇴로가 없었고 아즈텍은 갈렸고 앞으로 지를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 너무 좋았습니다.
야, 네.
휴스턴. 많이 어려워 보이긴 합니다.
네. 아, 휴스턴이 최근 좀 부진했던 기억을 털어버릴 수 있는, 떨쳐버릴 수 있는 상황이 거의 다 왔습니다.
코앞이거든요. 야, 이거 집결 진짜 터트리는 거 외에는 예, 방법이 없는데요.
그냥 둘러야죠. 네, 힐러가 없어요. 지휘 빠졌습니다.
왜? 예, 검 와요, 검.
그냥 뽑아도 되죠.
검!
앞라인 썰면 누가 비비나요 이거? 자, 뒤쪽으로 방밀 빠졌고 메리트 킬 만들어내고요.
이건 밀렸죠.
이거 끝나겠는데요.
야, 깔끔한데요.
휴스턴 오늘 압도적입니다.
네.
힐러들 간신히 버팁니다만 질풍참 초기화.
그대로 들어갑니다.
이거는 버틸 수가 없죠. 매치 포인트 휴스턴 아웃로즈 2대0 만들어냅니다.
야.
자, 다시 한번 화물을 홀딩하고 있는 휴스턴 아웃로즈 앞쪽 버팁니다.
체력 관리 살짝. 단테 쪽에 스킬 많이 들어갑니다, 지금.
자, 오히려 뒤쪽 과감하게 들어갔다가 질풍참 빠지고요. GH는 빠졌고 튕겨내기로 버텨주는 펠리칸입니다.
네, 체력 관리. 휴스턴 살짝 안 되죠?
체력 관리가 요동치고 있어요. 체력이.
네. 펠리칸도 지금은 스킬이 좀 굉장히 부담스럽게 빠지고 있죠.
우와우. 그렇죠.
집결!
아하, 아스파이어가 먼저 재미를 받고 집결 올라가면 유지력 아스파이어.
오! 지금 플레이 스타일이 밴쿠버가 완전히 바뀐 게 그전에는 아스파이어가 약간 원거리에서 200짜리를 좀 노려줬다면 지금은 단테를 중심적으로 때려주고 있어요.
네. 자, 마지막 한타가 됐습니다.
아, 이 킹이 어깨가 무겁습니다. 할 게 많아요.
네. 그러다가 원거리 변스킬 방금처럼 또 나오면 그냥 끝나요.
네. 비트를 빼주던가 아니면 미러가 먼저 긁고 비트 빼고 난 다음에 킹이 정리하던가 선택입니다, 밴쿠버.
네, 이 2층 요새를 밀어내기가 굉장히 어려워 보이는 밴쿠버 타이탄즈. 아스파이어도 맛 애쉬입니다.
단테궁도 거의 다 왔고요. 킹 먼저 긁어요.
자, 용검 근데 밀었어요. 밀고 비트!
비트 뺐고요.
맞비트! 자, 집결로 두르면서 이어갑니다.
자, 버틸 수만 있으면 밴쿠버도 괜찮거든요.
자, 사륙 잘 들어갔어요. 4인 사륙.
오! 단테!
단테? 맞사륙?
아, 이러면 참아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이러면 두 명이 나갔기 때문에 뒷라인이 없어서
야,
결국 사륙이 잘 들어가서 마무리가 됩니다.
메리트에 반만 들어가도 되게 까다롭긴 합니다.
그렇죠.
예, 양각 잡아놓고 막을 수 있을 만한 상황이긴 합니다.
마사가 꽤 오랫동안 버텨주면서 비트까지 채울 수 있다면 모르겠습니다만.
자, 밥 양각.
자, 여기서 출혈이 마사 있죠? 안에 있어요.
체력 관리.
안에. 마사 안에.
고립 고립 고립.
마사! 마사!
아, 그리고 지금 밥이 입구를 막아가지고.
네, 이게 좀 가까이 있지 않고 멀리 있었으면 괜찮았을 텐데.
네.
자, 결국 밴쿠버 타이탄즈의 공격은 여기서 멈췄습니다.
아, 나쁘지 않은 판단이에요.
좋은데요?
예.
왜냐면 이게 남은 시간이 이제 이번 한 번 더 막으면 그냥 거의 완막이에요.
그쵸. 그리고 이게 비트 용검이기 때문에 앞에서 막는 게 굉장히 좋죠.
양쪽에 용검, 만용검선.
근데 비트 타이밍 너무 좋은데요.
아, 비트가 깔끔하게 버텨냈고 이러면 킹이 해줄 수 있는 게 많이 없죠.
자, 아스파이어 궁 잘 참으면서 넘어왔고,
네, 빠르게 화물 밀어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정리하면서 앞쪽으로 치고 들어갑니다.
자, 홀딩은 한번 될 것 같아요.
근데 아스파이어도 지금 나왔고 킹 선수는 아직 리스폰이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 비비기에는 좀 멀죠?
밟기가 아,
애매하죠. 결국 1경 유지 들어갑니다. 하지만 이거 칼 같은 밤용검이라면 그냥 들어갈 수 있겠는데요?
그쵸. 밥을 뭐 도리깨 같은 거 날리고 집결로 그냥 앞으로 들어가서 그냥 질러야 될 것 같아요, 밴쿠버. 반대로 휴스턴은 용검 밥만 잘 써도 예,
가요. 갑니다. 암라이 왕 녹아버렸어요.
집결 반응해도 못 막죠 지금은.
네.
바비치.
사실 앞에 미러만 없어도 이거는 힘들어요.
그쵸. 바비치도 지금 좋아요.
와, 날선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는 휴스턴 아웃로즈의 선수들입니다. 이러면 이경유지 그냥 들어가요.
이거 진짜 큰일 났는데요. 이거 앞에서 또 집결도 반응을 해가지고.
네. 리스폰, 리스폰! 공이면 난리 납니다.
네.
네.
반대로 휴스턴은 리스폰 맞춰주고 난 다음에 한 번에 사륙만 잘 들어가도 이거는.
왼쪽, 와!
와, 오인검!
와! 단테! 이거 뭡니까?
야, 미러가 역으로 긁어봤지만 아군이 지금 호응할 사람이 없어요.
야! 아니 이게 오히려 기습적으로 숨어있다 옆에서 5인 사륙이 들어갔어요.
네.
단테!
어유 끝. 와, 이거.
단테 눈 커진 거 보세요 지금.
네.
야, 이거 내가 만들었다.
내가 만들었다. 완전 만들었습니다.
오늘 단테 대박인데요?
끝났는데요 이거? 야, 여기서 5246 옆에서 끝났습니다. 비빌 수가 없죠. 셧아웃 3대0 휴스턴 승리 가져갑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어디에 기준을 맞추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POTM 펠리칸 아니면 단테 중에 한 명인데요.
와.
근데 오늘 단테 사력이 너무 많이 들어갔어요.